그 목포, 광주 이런 데갔을는데은도 오면서 저를 기바라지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가장이 아니고, 제 아내가 우리 집 가장이고, 저는 건달입니다. 그냥, 데모하다가 감옥 가고, 이런 짓만 하고 살다가, 제가 어떻게 해서 지금은, 어 그때는 제가 만날 때는, 제가 대학 졸업장도 없고, 그냥 고등학교 다니다가 대학 들어와서 잘려가지고 있고, 제 아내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에 다니는 위원장이고 저는, 그리고 결혼하고 난 다음에 제가, 어1 3년 만에, 제가 13년 만에 졸업을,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우리 둘이 결혼할 때는, 어 우리 둘과 대학 졸업장을 끊는 상태에서 결혼했는데, 저는 7남매가 있습니다. 7 남매 있는데 우리 큰 누나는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저만 대학을 갔지 나머지는 대학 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는 7 남매 중에 여섯 명이 대학을 못 갔지만 다 저보다 잘 살아요. 제가 제일 못 살아요. 저는 이돈 버는 데 관심도 없고. 계속 데모하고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야 된다 민주주의를 살리자 우리 국민을 위해서 나는 봉사하는 사람이지 내가 돈 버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돈을 팔어서 집에 갔다 왔는데 <laughs> 제 아내가 이런 무능하고 이상한 어, 남편을 만나가지고 고생 많이 했는데 어, 제 딸도 제가 감옥 가있을 때 딸도 다 혼자서 키우고 어, 그래서 정말 저는 가장이 아니고 아버지로서 할 일도 별로 못 하고 또 남편으로서 집에 뭐 돈도 좀 받아줘야 되는데 못 하고 그래서 저는 가장으로서 별볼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 우리 집 가장 제 아내 정말 이 부족한 저를 늘 돌봐주고 늘 뒤에서 도와준 그리고 살림을 맡아서 살아준 제 아내가 뭐 잘못된 게 있습니까? 근데, 저에 어떤 사람이, 그 유시민이란 친구, 제가 잘 알아요. 제 대학교 바로 후배고, 또, 유시민이, 그, 여동생이, 유시주라는 여동생이 있는데, 그 사람이 고로공단에 취업을 해가지고, 거기에 하고, 저하고, 노조, 어, 노조, 운동을 하다가, 같이 감옥을 갔어요. 두 사람만이 아니고, 그때 14명이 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유시민이 여동생이라서, 제가 감옥 가 있을 때도 같이 가족들끼리 잘 알고, 제 아내하고 유시민이도 잘 알고, 그다잘 알아요. 아는데 지금 이 정치가 아주 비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제가 경기도지사를 두 번째 나갈 때 유시민이가 또그 당시에 출마를 해가 저하고 대결해서 1대1로 맞붙었는데 제가 그때는 제가 당선되고 그 사람은 떨어졌어요. 그런데 정치라는 게뭐 서로 이렇게 마주하다 보면은 그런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래도 제 아내를 가지고 그렇게 말하는 거는 과연 그게 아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나오거나 우리 누나가, 큰 누나가 초등학교 밖에 안 나왔는데, 우리 가족이 다 대학을 나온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누나를 조금 더 공부를 덜 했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저보다 더 지혜롭고 저보다 더 잘하고 또 우리 누나들이 다 고등학교 형님 다 고등학교 저 동생도 고등학교 일회 나오고 대학을 안 나왔지만 다 저보다 잘 살고 더 착하고 더 잘해요 저는 그래서 대학을 안 나온 사람이라고 해서 저는 대학을 25년 만에 졸업했습니다 근데 어 저는 대학을 안 나온 사람이 대학 나온 사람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학 안, 대학을 안 나오면 대통령이 될수 없다든지, 대학을 안 나오면 연부인이 될수 없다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상고 나왔잖아요. 노무현 대통령도 상고 나온 거 아시죠? 권양숙 여사는 여성 경태밖에 안 했어요. 졸업도 안 했어요. 허름도잘 하잖아요. 그래서 이 학력을 가지고 우리 제 아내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제가 상당히 가슴이 아프고, 저로서는 정말 정치라는 것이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어떻게 정치냐. 그래서 정말 가슴이 매우 아픕니다. 저는 그래서 어, 제 아내가 어, 제 아내가 어, 저 때문에 또 어, 상처를 받는 거 이런 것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제 아내는 저 때문에 저하고 같이 운동하고 이러다가 어, 또 잡혀가지고 경찰서 유치장에도 두 번을 갔어요. 저하고 같이도 한번 가고, 따로 또, 제가 감옥에 있을 때, 또저 석방을 위해서 걸어가다가, 경찰서 유치장에 잡혀가서 한번 들어가면 열흘씩 있는데, 어 감옥에도, 유치장에도 같이 뭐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여러 가지로 어 부족한 점이 많은데, 제 아내한테는 특히 부족하고, 제 딸한테도 제가 뭐, 장난감 하나 사준 적도 없어요. 저는 정말 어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어. 대통령! 대통령이 대통령보다도 더 어, 중요한 것이 정말 가정이 중요하다 그리고 아내도 중요하고 딸도 중요하고 가정과 가족이 우리 대한민국을 바쳐주는 굉장히 중요한 어, 힘이 아니냐 가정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통령이 무슨 소용이 있없요다 소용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말 어, 사랑하는 어, 저 안에 저 때문에 처음에 제가 대통령 이렇다 그러니까 저보고 도장 찍고 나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저히 도장 못 찍으니까 한 번만 저를 생각해서 좀, 좀 도와주라고 사정 사정 해가지고 한한달 만에 제가 돼가지고 나왔는데 결국 이렇게 출마하고 보니까 온갖 욕을 먹고 상처를 받고 이런 거 보니까 역시 어, 정말. 저와 가는 그 길이 늘 가시밭길이고 힘든 길입니다. 이런 거를 가장으로서 지켜주면서 이렇게 저하고 지금 산 지가 벌써 40, 44년이 되네요. 44년 동안 저를 지켜주고 함께 해준 제 아내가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laughs>